석가모니는 인생을 생노병사라고 표현했죠. 네 글자로 인생을 표현했는데, 여러분 이 인생을 한 글자로 만들어 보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저는 그 인생을 짐이라고 그렇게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인생은 그야말로 짐이죠. 아무리 기쁘고 즐거운 일, 또 보람된 일이 많고 또 그런 일들 생각하면서 긍정적으로 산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등 뒤에 무거운 짐이 지워져 있고 그 짐으로 허덕거리고 있는 그런 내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는 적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우리 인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편 90편 10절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우리 인생이 길든 짧든 우리 인생은 슬픔의 짐, 또 수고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 인생은 수고와 슬픔뿐이, 수고의 짐을 지고 또 슬픔의 짐을 지고 허덕거리며 터덕터덕 걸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 조금 차이가 있다면 어떤 사람은 그 짐을 울면서 지고 가고 어떤 사람은 그 짐을 웃으면서 지고 간다 하는 것이. 여기서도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하고 지나가야 될 것은, 우리 인생이 어차피 짐이라면, 어차피 우리 인생이 수고와 슬픔뿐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짐을 어떻게 웃으면서 지고 갈 수 있어야 돼요. 남들이 그걸 보면서 아, 저 사람은 뭐가 저렇게 좋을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사는데 뭐가 저렇게 좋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모습, 그런 태도도 우리들에게 필요해요. 자, 어쨌든 뭐 웃으면서 지든 울면서 지든 어차피 짐을 지고 힘들게 살아가는 것은 마찬가지잖아요. 또 겉으로만 웃으면 뭐예요? 속으로는 울고 있는데 웃으면서 무거운 짐을 지는 것도 결국은 내 속에 있는 그 슬픔, 그 수고로 인해서 그것까지도 언젠가는 우리를 실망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 자, 이런 우리들은 정말 소망이 없는 자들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때요? 이런 우리들에게 소망이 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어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분이 있다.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가끔 리어카에 무거운 짐을 싣고 어느 높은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리어카가 가벼워지는, 힘을 별로 주지도 않는데도 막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왜 그렇죠? 누군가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렇죠. 혼자 그냥 끙끙거리고 끌고 가고 있는데 누군가 뒤에서 잠깐 손만 대줘도, 뭐 열심히 밀지도 않아요. 한 손만 대고 밀어도 앞에 끄는 사람은 금방 느껴요. 왜 이렇게 갑자기 수레가 가벼워졌지? 저는 실제로 대학교 때 <laughs> 과일을 판다고 리어카에다 과일을 싣고 다 팔고 나서 그 리어카를 끌고 집으로 올라가는데 정말 옛날 그 산동네 끌고 올라가는데 뒤에서 누가 살짝 손만 대줘도 그걸 금방 느껴요. 와, 누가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일도 날마다 있는 게 아니죠. 한 달에 한 번 그런 일이 있으면 참 다행이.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런 일 만나면 어때요? 정말 좋은 사람 만났다 하고 신문 잡지에 글까지 쓰잖아요. 그런 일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분. 어쩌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누가 한 손만 대고 살짝 밀어줘도 감사한데 날마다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높은 언덕을 날마다 무거운 수레를 끌고 올라가는데 날마다 어김없이 나타나서 그 수레를 밀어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해주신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 아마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었구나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수도 없이 나와요. 시편 81편 6절에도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이사야 10장 27절에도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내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자주 이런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약속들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혼자서 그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등에서 짐을 벗겨주시는 것, 이건 하나님의 특기 가운데 하나예요. 하나님은 그냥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을 보면 그 등에서, 그 어깨에서, 그 머리에서 그 짐을 대신 받아 대신 져주시기를 좋아하시는.
그렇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우리 짐을 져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이 사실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아주 전부터 예언되어진 것이 이사야 53장 4절 5절에 나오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의 모든 질고, 우리의 모든 슬픔, 우리의 모든 징벌, 우리의 모든 찔림, 우리의 상함, 우리의 징계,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짐들을 우리에게서 벗겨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 그래서 마태복음 8장 17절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라고 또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무엇보다 우리들이 져야 될 가장 무거운 짐이 있죠. 그 짐은 어떤 짐입니까? 죄의 짐이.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말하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의 가장 무거운 죄의 짐까지도 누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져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 짐을 대신 지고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짐을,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짐은 벗겨주시기 위한 짐이다. 마치 군인들이 훈련할 때 어떻게 합니까? 완전 군장을 메고 훈련을 합니다. 그 완전 군장은 뭡니까? 군인들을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군인들을 훈련시켜서 그 짐을 벗겼을 때 날아갈 듯한 그러한 기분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짐은 그래. 그 짐을 내려놓았을 때 엄청난 기쁨을 맛보게 하기 위한 것. 우리의 짐은 그런 것이. 그걸 지고 허덕거리고 힘들게 살라는 게 아니라 그 짐을 벗겨주셨을 때 엄청난 기쁨을 느끼고 누리게 하기 위한, 결국은 우리를 위한 짐이다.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죠. 훈련할 때 어떻게 합니까? 허리에 무거운 타이어를 줄로 묶어서 그걸 끌고 막 달려요. 그건 뭘 위한 거죠? 그 선수들을 훈련시켜서 더 힘있게 만들고 그리고 더 잘 달리고 잘 뛸 수 있도록 만들게 하기 위한 짐이.
발목에 차는 모래주머니도 마찬가지. 왜 괜히 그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발에 차고 힘들게 운동하게 합니까? 그것을 벗었을 때는 다른 사람보다 더 잘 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짐들이 다 그런 것이, 왜 벗겨질 짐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그 짐을 벗어 놓았을 때 정말 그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놀라운 기쁨을, 놀라운 감사를, 놀라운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처음부터 벗겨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짐이다. 고통이 없으면 기쁨이 없다는 것 진리죠. 오르막길이 없으면 내리막길이 없다는 것, 그것도 진리죠. 마찬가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무거운 짐, 그 짐이 없으면, 짐이 없을 때 느끼는 기쁨을 몰라요. 그 짐을 내려놓았을 때 느끼는 기쁨이 뭔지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짐을 주시는 것이다. 시편 66편 10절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나이다. 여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고 특별히 그 가운데 우리 허리에 짐을 메어 두셨다. 자, 그런데 이 말씀 바로 뒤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 줄 아세요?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이 모든 힘들고 어려운 일들, 무거운 짐들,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를 그 가운데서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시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그 무거운 짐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참 많아요. 우리뿐만 아니 욥도 그랬어요. 욥도 그 무거운 여러 가지 많은 짐들로 인해서 불평할 때가 있었어요. 욥기 7장 20절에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시나이까? 욥은 이렇게 말할 만하죠. 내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한들 당신에게 얼마나 해가 되었길래 나에게 이렇게 무거운 짐을 주십니까? 라고 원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게 돼요. 다윗도 그랬어요. 시편 38편 4절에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죄악의 짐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돼요.
자, 이제 우리는 알았어요. 그 짐이 무슨 의미인지, 왜 그런 짐을 내 머리에 내 허리에 지우시는지. 그렇다면 이런 짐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짐들로 인해 온갖 고통을 다 당해본 후에 그 짐을 처리하는 법을 드디어 깨달았어요. 그래서 우리들을 향해 이렇게 권면하죠. 시편 55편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여러분, 우리의 짐은 하나님께서 벗겨주시기 위한 짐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짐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주님께서 어때요? 맡아주세요. 내 머리에서 내 등에서 그 짐을 내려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초대하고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날 구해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여러분, 여러분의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까? 주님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이 주 예수 앞에 내려놓으세요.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세요. 주께서 친히 그 무거운 짐 가운데서 나를 구해주신다. 아니, 내 대신 그 모든 짐을 져주신다. 약속하셨어요. 이 하루 이 하나님 기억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 나의 모든 짐, 무거운 짐 다 맡기고 내려놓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오늘 한날 우리의 삶이 정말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무거운 짐까지도 감사가 되는 복된 하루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